자, 장 시작했고요. 저희도 종목도 일단 코로나 관련주도 움직임 굉장히 강하게 출발했습니다. 양시장 예상했던 대로 이제 두들겨 패고 시작합니다. 자, 이디지씨 천천히 천천히 예, 하셔도 돼요. 자, 지금부터 매수권 들어오는 자리 공략해 봅니다. 분할로 들어가셔야 돼요. 자, 지금 재택 관련 종목들이 가장 셉니다. 이씨에스가 또 여전히 일 등으로 가고 있고요. 이씨에스 십 퍼센트권 뒤를 이어 알서포트, 링네트 그대로 따라가고, 진단키트 관련주도 움직임 좋아요. 씨젠, 그리고 전일 거래했던 휴마시스 혹시나 갖고 계신 분들, 추가적으로 혹시나 갖고 계신 분들은 대응하시라고 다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자, 알서포트 십 퍼센트권, 자, 링네트 이제 추가 수익권까지 나오죠. 자, 씨젠도 현재 전일보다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 이디지씨 여전히 매수권, 매수권 여러분. 자, 알서포트 십사 퍼센트로 일 등. 자, 이디지씨는 지금 한 일 차 정도의 매수 들어왔던 자리, 적게 걸리면 적게 걸린 대로만 갑니다. 말씀드렸어요. 적게 걸리면 적게 걸린 대로만. 오천육백 원, 오케이. 그러면 오늘 시초가 정도 오천육백 원 선에서 기준 잡고 한번 가볼게요. 현재 진단 키트 쪽, 그리고 재택근무 관련주 쪽의 흐름이 가장 강합니다. 그리고 백신주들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상황. 우리들 휴브레인도 웬걸, 어, 얻어 걸렸어요. 지금 진단 키트 쪽으로 우리들 휴브레인 참나, 어, 어이가 없네. 어쨌든 그래 씨, 움직여. 그냥 위로 가. 자, 유비케어 들어옵니다. 유비케어 말씀드렸죠. 재택근무 이후에 원격 진료 쪽으로 수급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유비케어까지. 자, 후발주로 원격 진료 관련주도 유비케어 현재 일 등. 뭐고 우리도 휴브레인. 그래, 네가 한 거 하는구나. 자, 요거는 조금 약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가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만 매도 한번 쳐볼게요. 우리들 휴브레인은 현재가 부근 오십 퍼센트만 수익 실현하고 오십 퍼센트 가져갑니다. 아유, 브이아이 걸렸어. 브이아이 풀리면 오십 퍼센트 매도, 브이아이 풀리면 오십 퍼센트 매도, 풀리면 오십 퍼센트 매도예요. 전량 아니고 오십 퍼센트만. 자, 알서포트 십사 퍼센트권 급등 중 아직 유지. 오케이. 자, 그냥 백 원 아니어도 되니까 지금 현재가로 오십 퍼센트만 매도 때립니다. 변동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자, 알서포트 링네트 한 번 더 간다.
에라 모르겠다. 상한가 한번 가자. 씨, 어차피 아싸리판인데 뭐. 자, 알서포트 브이아이 걸렸습니다. 알서포트 브이아이. 오늘 브이아이 두, 두 번째 구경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코로나 시즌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들 휴브레인 다시 반등. 자, 이디지씨 물량 다시 한번 들어 올릴 것 같아요. 자, 우리들 휴브레인 한번 더 튑니다. 십팔 퍼센트. 자, 홀딩, 홀딩. 상 갈 수 있어. 오케이. 두 번째 브이아이 발동. 자, 알서포트 아직 안 풀렸어요. 정신없죠, 지금? <laughs> 변동성 봐. 여기서 그대로 또 한번 때려가지고 또, 야, 어마어마하다. 물량이 얼마나 나온 거야? 하방 브이아이 걸렸어, 지금 여기서. 상 들어가려고 그러다가 하방 브이아이, 하방 브이아이 다시 걸렸어요. 대기. 브레이크, 와, 이, 이렇게 급정지를 하나? 아까 예상호가 상 들어가 있었잖아. 상 딱 찍으면서 바로 물량 때려버린 거야, 이거. 그래서 여기서부터 변동이 커지니까 브이아이 발동 또 들어간 거예요. 안 무서워요, 여러분? 지금 신났, 왜들 다들 신났습니까? 안 무섭습니까? 나, 어, 나 무서워 죽겠어, 이거 지금. 와, 여기서 여기를 단 일 초 만에 때려버리잖아요, 물량을. 자, 우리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 포커스는 지금 재택근무 쪽이에요, 저는. 포커스는 재택근무 쪽. 자, 우리들 다시 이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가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죠, 여러분. 단 일 초 만에 팔 퍼센트 급락시켜가지고 하방 브이아이 걸어놓고 또 올라갑니다. 알서포트 십오 퍼센트가 잘 버텨주고 있고, 전체적인 이제 일봉을 한번 보면 여기에서 이제 가닥 잡는 거죠. 어, 일봉상, 아, 뭐 설명이 안 됩니다, 이거 뭐. 자, 더 가자, 더. 어차피 아싸리판. 자, 브이아이 한번 더 걸려. 자, 걸렸다, 브이아이. 다시 또 브이아이. 아따. 자, 유비케어 브이아이 걸렸어요. 오늘 브이아이 몇 번 구경해요, 여러분? 다섯 번째입니다, 정확하게. 브이아이만 오늘 지금 다섯 번째. 난리 브루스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야, 지금. 자, 우리 알서포트, 알서포트 먼저 대응 한번 갈까요? 만 이천팔백 원 현재가 기준 오십 퍼센트 매도. 자, 유비케어 급등 한 번 더. 자, 지금 사인 나갔는데 미스터블루 밖에 계신 분들은 오늘 신규 매수 들어가는 거고, 우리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처음에 들어갔던 소량, 소량 일 차만 들어갔잖아요. 지금 조금 더 추가합니다. 현재가 수준에서 만 천사백오십 원. 처음에 샀던 물량의 한 오십 퍼센트만 미스터블루 평균 매수가 한번 하겠습니다. 미스터블루 최초 만 이천 원에 저희가 한번 들어갔었습니다. 만 천사백오십 원. 오늘 사신 분들은 그렇고, 추가하신 분들은 육백 원 정도 걸어놓고 리딩하면 크게 차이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유바이오로직스 일단 사만 육천 원 음, 내려가면 한 차례 더 살 수 있는 자리까지 제가 일단 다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 이틀 동안의 흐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죠? 단 이틀 동안. 확진자 수 천 명 시작하는 것부터 이틀 동안의 흐름을 시장에 이렇게 완전히 색깔을 완전히 뒤집어 놨어요. 완전히. 자, 유바이오로직스는 여기 한 사만 오천사백 원 라인 오면은 분할 매수 이 차 분할 들어갑니다. 여기서 일 차, 이 차, 최소한 우리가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나누어서 분할 매수한다라는 생각을 꼭 염두하시고 한 방에 다 사지 마시고 분할 매수합니다. 분할 매수. 이게 오늘 뭐 재밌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laughs> 결국 그렇지는 않고요. 자, 조금 조금씩 더 대응을 좀 해볼까? 자, 씨젠을 현재가의 오십 퍼센트 절반만 매도 한번 칠게요. 씨젠 구만 사천오백 원인데 구만 사천 원 기준으로 현재가의 오십 퍼센트만 챙기고 가겠습니다. 어, 조금 오늘 변동성이 크고 수익률이 강하게 나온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아쉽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어차피 지금부터 앞으로 한 달 동안의 진행은 이 패턴으로 매매 영역으로 갑니다.